지금 당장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 혹시 오늘 아침에도 머리카락 좀 덜 빠지게 해보겠다고 검은콩 갈아서 우유에 타 드셨습니까? 아니면 점심 밥상에 짭조름한 콩자반 올려서 김치랑 맛있게 드셨나요? 그렇다면 어르신은 지금 건강을 챙긴 게 아니라 내 몸속에 딱딱한 돌멩이를 차곡차곡 쌓고 계신 겁니다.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렇게 계속 드시다가는 1년 뒤에 남들 다 가는 여행 대신 일주일에 3번씩 병원 가서 투석기 돌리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며칠 전 응급실이 떠나갈 듯 비명을 지르며 실려온 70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옆구리를 부여잡고 식은땀을 비오듯 흘리는데 차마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신장, 그러니까 콩팥에 날카로운 돌들이 가득 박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술을 많이 드셨냐고요? 담배를 태우셨냐고요? 천만에요. 이분은 동네에서 소문난 건강 전도사였습니다. 몸에 나쁜 건 입에도 안 대고 오로지 검은콩이 몸에 좋다는 방송을 보고 1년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챙겨 드신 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검은콩이 뱃속에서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범인은 검은콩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검은콩을 먹을 때 무심코 같이 먹었던 바로 그 음식들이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몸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최고의 건강식단이 사실은 내 콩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독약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어르신은 내일도 모르고 독을 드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죽어가는 콩팥도 살리고 빠지는 머리카락도 지키는 진짜 100점짜리 섭취법을 알아가시는 겁니다. 검은 콩과 같이 먹으면 신장이 터지는 최악의 궁합 3가지와 반대로 같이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기적의 짝꿍 음식 3가지를 지금 바로 낱낱이 공개합니다. 영상 뒷부분에는 집에서 누구나 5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신장 해독 레시피도 준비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우리 어르신들 건강 책임지는 정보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검은콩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길래 신이 내린 곡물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우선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검은콩 자체는 죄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검은콩이 가진 놀라운 효능 5가지를 먼저 제대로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로 검은콩은 혈관을 청소하는 가장 강력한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검은콩 껍질이 까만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 쌓인 활성산소라는 독소를 없애주는 능력이 일반 콩보다 4배나 강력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에 녹이 슬고 찌꺼기가 끼기 마련인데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이 이 녹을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마치 꽉 막힌 하수구를 뻥 뚫어주는 것처럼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겁니다. 두 번째 효능은 우리 어르신들이 거울 볼 때마다 한숨 쉬게 만드는 탈모 예방입니다. 검은 콩에는 모발이 자라나게 하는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나이가 들면 단백질 합성이 잘 안 돼서 머리가 가늘어집니다. 검은 콩은 머리카락의 뿌리인 모근을 튼튼하게 잡아서 쉽게 빠지지 않게 도와줍니다. 마른 논에 물을 대고 비료를 뿌리듯 두피에 영양을 듬뿍 공급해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갱년기 여성분들에게는 보약보다 좋은 천연 호르몬 효과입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구조가 쌍둥이처럼 닮았습니다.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얼굴이 화끈거리고 밤에 잠도 안 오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때 검은 콩이 부족한 호르몬 역할을 대신해줘서 이런 괴로운 증상들을 싹 가라앉혀줍니다. 네 번째 효능은 깜빡깜빡하는 뇌 건강과 치매 예방입니다. 검은 콩에 들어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핵심 연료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점점 줄어들고 기능이 떨어지는데 레시틴이 뇌세포에 기름칠을 해줍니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고 자꾸 물건 둔 곳을 잊어버리신다면 뇌 영양제인 검은 콩을 꼭 드셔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 몸의 해독작용입니다. 옛말에 콩은 모든 독을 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해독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을 도와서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도록 돕고 몸의 붓기를 빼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거나 저녁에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는 분들에게 특효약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효능이 많은 검은 콩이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산삼이라도 독이랑 같이 먹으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음식과 함께 드시면 검은 콩은 더 이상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내 몸속에 시멘트처럼 굳어지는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 범인을 지목하겠습니다. 바로 우유입니다. 지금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아니, 아침에 바쁜데 검은 콩 가루 우유에 타먹는 게 국룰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카페에 가도 블랙푸드 라떼라고 해서 건강 메뉴로 팔고 있지 않습니까? 내 맛은 정말 고소하고 부드러워서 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맛 좋다고 드시다가 내 몸속에 돌멩이를 키우는 꼴이 됩니다. 왜 그런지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검은 콩에는 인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고 우유에는 칼슘이 풍부합니다. 이 둘이 우리 몸 밖에서 따로 있을 때는 각각 너무나 훌륭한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뱃속에서 만나는 순간 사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인과 칼슘이 결합하면 인산칼슘이라는 아주 단단한 물질로 변해버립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시멘트 반죽과 같습니다. 시멘트 가루에 물을 섞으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면 딱딱하게 굳어버려서 망치로 깨려고 해도 잘 안 깨집니다. 우리 몸속에서 검은 콩의 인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면 마치 시멘트처럼 서로 엉겨붙습니다. 녹지도 않고 흡수되지도 않는 덩어리가 되어 떠돌아다닙니다. 그럼 이 덩어리들이 어디로 갈까요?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으로 흘러가서 차곡차곡 쌓입니다. 그게 바로 신장 결석, 즉 몸속에 돌이 되는 겁니다. 특히 마흔이 넘으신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위장은 젊을 때처럼 강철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량이 뚝 떨어지고 소화효소도 줄어듭니다. 젊은 친구들이야 돌도 씹어먹을 소화력이 있으니 가끔 섞어 먹어도 위장이 억지로라도 분해를 해냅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이 인산칼슘 덩어리를 분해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검은 콩 라떼를 드시고 나면 유독 배에 가스가 차고 속이 더부룩한 겁니다. 그게 단순히 우유가 안 맞아서가 아니라 뱃속에서 찌꺼기들이 부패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소고기입니다. 이것도 의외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소고기랑 콩이랑 둘 다 단백질이니까 같이 먹으면 힘이 불끈 솟지 않을까 싶으시죠? 저도 식단 일기를 보면 소고기 뭇국에 콩밥을 드셨다고 아주 뿌듯해하시는 분들 많이 봅니다. 하지만 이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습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주 비싸고 귀한 다이아몬드 반지를 샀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반지를 사자마자 문 앞에서 도둑이 채가서 강물에 던져버린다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여기서 다이아몬드는 소고기에 들어있는 철분이고 도둑은 검은 콩에 들어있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입니다. 검은 콩의 껍질에는 피틴산이라는 물질이 많습니다. 이 녀석은 다른 건 몰라도 미네랄 그 중에서도 철분과 아연을 기가 막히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만나자마자 찰싹 달라붙어 놔주지를 않습니다. 소고기에는 헴철이라는 아주 질 좋은 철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빈혈 예방하고 혈액순환 돕는 귀한 성분이죠. 그런데 검은 콩과 같이 먹으면 피틴산이 이 철분을 꽁꽁 묶어서 우리 몸 밖으로 끌고 나가버립니다. 비싼 돈 주고 소고기 사드시고 영양가는 변기로 다 흘려보내는 셈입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은 철분이 부족해서 조금만 움직여도 어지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고기를 챙겨 드시는데 콩밥이랑 같이 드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소화 과정에서 생기는 불필요한 찌꺼기들 때문에 신장은 24시간 쉬지 못하고 야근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의 식탁에서 절대적으로 주의해야 할 위험한 조합은 바로 김치나 젓갈 같은 짠 반찬입니다. 아마 지금 이 말씀을 드리면 배신감을 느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한국 사람이 밥 먹는데 김치를 빼놓으라는 게 말이 되냐고 화가 나실 수도 있습니다.
콩밥에 김치 한 점척 얹어서 먹는 게 우리 식문화 아니냐고 반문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저도 압니다. 그 맛이 얼마나 좋은지 입맛 없을 때 물 말아서 짭조름한 젓갈이랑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죠. 하지만 여러분의 신장이 조금이라도 약해져 있다면 이 조합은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은 칼륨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칼륨 함량이 어마어마합니다. 보통 바나나가 칼륨 많다고 하는데 그보다 훨씬 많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에게 칼륨은 보약입니다. 혈압을 낮춰주고 나트륨을 배출해주니까요. 문제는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입니다. 신장은 혈액을 걸러서 필요한 건 남기고 필요 없는 건 소변으로 내보내는 아주 똑똑한 장기입니다. 그런데 짠 음식을 먹어서 나트륨이 잔뜩 들어오고 검은 콩을 먹어서 칼륨까지 한꺼번에 밀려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40년 넘게 사용한 낡은 정수기 필터에 흙탕물과 오물을 동시에 들이붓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필터가 감당을 못하고 꽉 막혀버리겠죠. 우리 신장도 똑같습니다. 처리 용량을 초과해버리니까 과부하가 걸립니다. 결국 신장은 파업을 선언하고 처리하지 못한 칼륨이 혈액 속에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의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고칼륨 혈증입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오고 심하면 예고도 없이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드실 때만큼은 저염식으로 드셔야 합니다. 콩밥을 드실 때는 김치 양을 절반으로 줄이시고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검은 콩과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우유와 소고기 그리고 짠 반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듣고 보니 너무 절망적이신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안 되는 것만 알려드리고 끝나겠습니까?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죽어가는 콩의 영양을 심폐소생술하듯 되살려내고 여러분의 신장까지 튼튼하게 지켜줄 기적의 짝꿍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검은 콩의 영혼의 단짝 바로 달걀입니다. 이 둘은 그야말로 천생연분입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부족한 점을 완벽하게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검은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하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 중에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콩만 먹으면 우리 몸에서 단백질 합성이 100점짜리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달걀에는 이 메티오닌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10조각짜리 퍼즐 게임과 같습니다. 검은 콩을 먹으면 9조각은 맞춰지는데 딱 한 조각이 없어서 그림이 완성이 안 됩니다. 이때 달걀을 딱 드시면 마지막 남은 퍼즐 조각이 채워지면서 완벽한 그림이 완성되는 겁니다.
특히 60세가 넘어가면 근육이 재산입니다. 허벅지 근육이 튼튼해야 당뇨도 막고 낙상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밥 대신 떡이나 빵 드시지 마시고 검은 콩밥에 달걀 반숙 하나 얹어서 드셔보세요. 맛도 고소할 뿐만 아니라 근육을 만드는 최고의 보약 밥상이 됩니다. 두 번째, 검은 콩을 현미나 잡곡과 함께 드십시오. 많은 분들이 흰 쌀밥에 검은 콩만 몇 알 섞어서 드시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지만 최고는 아닙니다. 흰쌀은 도정 과정을 거치면서 영양소가 거의 깎여나가고 탄수화물만 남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현미나 잡곡은 다릅니다. 겉껍질이 그대로 있어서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죠. 이 식이섬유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그물망처럼 작용합니다. 탄수화물이 소화돼서 포도당으로 변하는 속도를 꽉 잡아줍니다. 검은 콩에도 식이섬유가 많은데 현미까지 합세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췌장에게 쉴 틈을 주는 겁니다. 당뇨 걱정되시는 분들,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검은 콩과 현미밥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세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검은 콩을 식초와 함께 드십시오. 아까 제가 나이 들면 위산이 줄어들어서 콩 단백질을 소화시키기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콩 먹으면 배에 가스 차고 방귀 나오는 분들, 그게 다 소화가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이때 식초가 구원투수로 등장합니다. 식초의 새콤한 산 성분이 위장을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도와줍니다. 마치 뻑뻑한 기계에 윤활유를 쳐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식초 자체가 콩의 단단한 단백질 조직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해서 소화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렇게 좋은 식초와 검은 콩을 가장 간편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초간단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초콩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입안에 침이 고이시죠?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서 눈 감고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검은 콩 2컵을 준비해서 깨끗이 씻어줍니다. 물기를 쫙 빼는 게 중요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말고 약한 불에서 콩을 볶아줍니다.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서 고소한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껍질이 살짝 갈라지면서 속살이 보일락 말락할 때가 딱 좋습니다. 이렇게 볶은 콩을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담고 콩이 잠길 정도로 식초를 부어주면 끝입니다. 식초는 현미 식초나 감식초 같은 천연 발효 식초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정도 서늘한 곳에 두시면 콩이 식초를 머금어서 통통하게 불어납니다. 식사하신 후에 10알에서 20알 정도씩 꼭꼭 씹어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시큼해서 눈이 찡그려질 수도 있지만 익숙해지면 그 새콤한 맛이 입맛도 돋우고 소화제 역할까지 톡톡히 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 드셨을 때 이 초콩 몇 알이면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보관법과 섭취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 콩은 산패되기 쉬운 식재료입니다. 공기와 만나면 산화되어서 맛이 변하고 영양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대용량으로 사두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사서 드시는 게 좋고, 남은 콩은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온에 두시면 벌레가 생기기 십상입니다. 그리고 콩을 불릴 때 너무 오래 불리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콩을 너무 오래 물에 담가두면 수용성 영양소인 안토시아닌이 물에 다 빠져나갑니다. 콩 불린 물이 까맣게 변하는 거 보셨죠? 그게 다 영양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콩을 불리실 때는 밥 물량을 미리 맞춰서 씻은 콩을 넣고 그 물을 버리지 말고 그대로 밥을 지으셔야 영양 손실 없이 100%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 많아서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호르몬 균형이 깨질 수도 있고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종이컵 반 컵 정도, 약 50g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만약에 지금 만성 콩팥병 진단을 받으신 분이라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칼륨이라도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통풍이 있으신 분들도 퓨린 성분을 주의해야 하므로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제 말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드셔보시고 내 몸이 편안한지 불편한지 잘 살피는 게 가장 정확한 진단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고 있는 검은콩에 대한 진실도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가끔 생으로 먹어야 영양 파괴가 안 된다고 생콩을 갈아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생콩에는 트립신 저해제라는 독성 물질이 있어서 소화를 방해하고 배탈을 일으킵니다. 반드시 익혀 드셔야 안전하고 단백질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껍질이 거칠다고 벗겨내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은 콩의 핵심 영양소인 안토시아닌은 껍질에 다 들어있습니다. 껍질을 버리는 건 검은 콩의 알맹이는 버리고 껍데기만 드시는 것과 같습니다. 좀 거칠더라도 꼭 껍질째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선생님, 저는 소화력이 너무 약해서 콩만 먹으면 체하는데 어떡하죠? 이런 분들은 콩을 삶아서 껍질을 아주 부드럽게 갈아서 두유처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초콩을 드시면 식초가 소화를 도와줘서 훨씬 편안하실 겁니다.
또 이런 질문도 많습니다. 선생님, 검은콩 먹으면 흰머리가 검은 머리로 변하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하얗게 변한 머리카락이 하루아침에 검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검은콩의 시스테인 성분이 모근에 영양을 공급해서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덜 빠지게 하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드시면 머리카락에 윤기가 돌고 힘이 생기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볶은 콩이 좋나요? 삶은 콩이 좋나요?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볶으면 안토시아닌 함량이 조금 더 높아지고 삶으면 소화가 더 잘 됩니다. 이가 튼튼하고 간식으로 드시고 싶다면 볶은 콩을 추천드리고 소화가 걱정되신다면 삶은 콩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검은콩이라는 아주 익숙한 식재료를 통해 내 몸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음식 궁합의 비밀을 파헤쳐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실까봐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검은콩을 드실 때는 우유와 소고기 그리고 짠 반찬을 멀리하십시오. 이 세 가지는 검은콩과 상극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둘째, 검은콩의 짝꿍은 달걀과 현미 그리고 식초입니다. 달걀로 부족한 단백질을 채우고 현미로 혈당을 잡고 식초로 콩을 부드럽게 녹여 드십시오. 셋째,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먹고 나서 속이 편안해야 진짜 보약입니다. 건강은 아는 것에서 그치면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실천해야 비로소 내 것이 됩니다. 오늘 당장 저녁 식탁부터 점검해 보십시오. 콩자반 옆에 젓갈이 놓여 있다면 과감하게 치우시고 내일 아침에는 우유 대신 따뜻한 물 한 잔과 초콩을 드셔보십시오. 작은 실천이 하루 이틀 쌓이면 1년 뒤, 10년 뒤의 건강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병원 관리를 반으로 줄이고 팔팔하게 100세를 맞이하는 비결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밥상 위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건강은 지금부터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세건강만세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